저 녀석 오히려 앞서간 것 때문에 내가 바람의 저항을 덜 받아가지고 제가 앞서갈 수 있죠. 아니 근데 내 딸내미는 아니 무게가 달라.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 배려를 해줘야 돼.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왈도쿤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게임 우마무스메 프리티 더비. 한국에 런칭이 되는 우리 우마무스메 일본판을 먼저 한번 찍먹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것이 우마무스메 너무 좋다고 젠장.
ウマ娘。
음?
彼女たちは走るために生まれてきた。
그녀들은 이렇게 태어났대. 그녀들의 운명이래. 대충 그냥 그 일본 씹덕력으로 독해하는 거지.
今日は今日も賑わっていますね。
어우. 아니 뭐야 이 네이버는. 아니 일본 게임에 왜 네이버가 있어? 라인 누나. 오 뭐야. 나 이거 대충 알아요. 사일런트 스즈카. 이게 말딸 1기의 라이벌이자 주인공이고, 바병스라고 이게 스페셜 위크라는 애예요. 아, 우리 쌀 식기 짱 너무 이쁘다 누. 얘가 쌀 식기라고 일명 라이스 샤워라고 합니다. <laughs> 그리고 정말 <laughs> 겔주님. <laughs> 이게 골드십이라고 해서 똑똑한 말인데 잘 안 해요. 자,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기서는 프리티 더비. 정말 엄청난 선수들이 여기 있는데요. 어떤 우마무스메가 1위를 차지할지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면서 시작합니다. 자, 먼저 처음으로 앞서가던 사일런트 스즈카짱. 그 뒤를 이어서 쫓아가는 건 스페셜 위크 갑자기 왜 나오죠? 사일런트 스즈카가 역시 애니 인기캐답게 앞서가긴 하네. 오그리캠 맥퀸 저기 있다. 이거 마음에 드는 캐릭터가 되게 많아요. 야, 고루시 왜 꼴찌야 저거. 저거 설렁설렁 뛰는 거 봐. 근데 원래 이게 말 경마를 보면 여러분들 슬로우 스타트라는 게 있어가지고 나중에 중간 부분부터 앞서갈 겁니다. 각자 이제 달리는 스타일이 있거든. 야, 역시 1기 라이벌답게 서로가 지금 결승전에 가까워졌다. 바로 스페셜 위크, 스페셜 위크, 스페셜 위크, 스페셜 위크, 스페셜 위크, 스페셜 위크, 스페셜 위크. 이렇게 해서 1기 내용이 끝납니다. <laughs> 와, 와우. 와, 야, 이거 큰 거 온다, 얘들아. 와, 지렸다. 와, 와, 이거 뭐지? 야, 이게 뭐냐? 와, 1등하면 이런 걸 하는 거구나. 야, 근데 야, 이게 모바일 치곤 되게 좋다. 야, 미쳤다, 이 게임. 아니, 모바일 맞아? 젠장, 제작사 천재냐고! 모든 사람들이 경마를 하러 갔다는 그 게임. 이것이 바로 우마무스메. <laughs> 이쁘다.
君はトレーナーとして担当ウマ娘を教え、導き、支えてやってほしい。
아, 그러니까 한 줄 요약. 우마뾰이 로얄로더.
担当ウマ娘に会いに行きましょう。
아, 우마무스를 만나러 갑시다 라고 하네요. 개인적으로 저는 라이스 샤워를 정말 좋아합니다. 라이스 샤워 에피소드를 보고 제가 좀 약간 눈물을 흘렸거든요.
미리 일주일 수익.
닥쳐. 찐먹만 하는 거니까. 찍먹만 할 거예요. 띵띵띵띵띵. 이게 뽑기. 2성 1성 2성 1성. 우라라 나왔네? <laughs> 엘주님. 알았어. 아, 설마 이거 교배냐? 얘네 둘이 이제 엄마 아빠 돼가지고 얘랑 나와가지고 또 얘를 합쳐가지고 그거 이제 그 능력 향상이네. 빠도 알겠다. 와, 이 게임 진짜 내가 얼마나 많은 게임을 했으면 이런 거 한 번에 알아버리냐?
어미가 둘이라서 좋으시겠네요.
<laughs> 뭐야 이거 갑자기 뭐야 이거 이상해! <laughs> 이상해 이거.
力がみなぎってくる。
아, 되게 묘했다니까. 이게 트윈테일 되게 내 성격이다. 너무 좋은데?
こちらがトレーニングの種類です。
아, 이게 운동을 통해서 능력을 향상시키면 되는 거군요. 이제 달릴 준비를 하라. 2000m 달리기 대회. 열심히 달려볼 테니까 넌 얌전히 당근이나 준비해와. 알았어. 1등으로 들어오면 당근 줄게. 알았어. 고마워. 당근 바로 가져와. <laughs> 내가 1집원으로 들어갈 테니까 하면서 이게 그러니까 작전이 초반에 먼저 빠르게 뛰어가지고 남들과 격차를 벌리냐, 아니면은 초반에 힘을 좀 아껴놨다가 후반에 이제 막 그걸 하나 그런 거네.
私が一番。
야, 진짜 이거 뭐 만들다 만 것들밖에 없는데? 야, 이거 너무 <laughs> 규격이 아니냐 캐릭터 차이가? 대충 막 이런 거 여러가지 붙이다가 여기까지 하죠. 너무 이쁘면 좀 그러니까요 하면서 이제 이거야.
行くわよ。
<laughs> 아, 너만 옷이 이래. 파티 잡았는데 나 혼자 이상한 옷 입고 온 사람 같잖아.
ハード、各ウマ娘綺麗なスタート。
이렇게 달리는구나. 아, 역시 내 딸내미답게 선두권에 진입을 하지 못하네요. 저 건방진 저 모브 캐릭터. 네가 얼마나 잘 나가봤자 넌 결국 모브일 텐데. 이렇게 좀 져줘야 돼요. 원래 저런 애들이 뭣도 모르고 나대는 애들. 지가 이길 수 있다면서 앞서가는 애들이지만 결국 우리의 스칼렛한테 발릴 준비 됐죠. 저 녀석 오히려 앞서간 것 때문에 내가 바람의 저항을 덜 받아가지고 제가 앞서갈 수 있죠. 아니 근데 내 딸내미는 아니 무게가 달라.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 배려를 해줘야 돼. 딸내미 왜 그래?
しいけど粘っている。
튜토리얼 아니었나? 튜토리얼부터 뭐야?
私が一番。
내가 있지만! 내가 1위래. 뭐야? 아니 갑자기 이렇게 확 앞서가네? 아, 이게 스킬이야? 최고다 스칼렛짱! 아, 스킬빨이 있네.
ちゃんと見てたでしょ。
ね。
제대로 봤어. 그래, 네가 1등 했어. 팬의 수, 그러니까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응원하는 사람이 많다는 거잖아. 옛날 그 아이돌 프로듀서 게임이 생각나네요. 야, 또 라이브해 설마? 야, 동네 경기 이겼다고 라이브 하는 건 좀 그렇잖아. 야, 하지마! 야, 자존심 상해. 오히려 이거는 나가는 게 더 민망한 거야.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이건 또 뭐야, 이거. 어지럽네, 씨. 아, 여기 뒤에 나온 애들도 다 캐릭터구나. 와, 맥퀸. 나 너무 좋아해. 너무 이쁜 것 같아. 근데 이거 내가 알기로는 서포트 카드를 하라는데 이게 서포트 카드를 먼저 하는 게 낫지 않나? 아, 스아를 무조건 하나는 주네? 이걸 다 한번 해보자. 어차피 찍먹이라서 난 진짜 큰 관심 없어, 이런 거. 응? 뭐야? 어, 뭐야? 어? 뭐지? 어, 뭐야? 라인 누나 왜 나와? 라인 누나? 이게 필수 카드라고?
찍먹 1티어 에반데.
아, 그래? <laughs> 아니, 나는 진짜 찍먹만 할 건데. 아, 이걸 리세마라를 하는 사람이 있다고요? 오! 하나 확정! 나오냐? 어? 어! 어? 뭐야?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야, 이거 뭐냐, 이거?
아 진짜 시옥 비틱질 에반데.
아, <laughs> 나 뭐야. 이런 말 안 하려고 했지만, 뭐, 이거 뭐 돈 꼭 줘야 돼요?
보통 리세할 거면 더 돌려야 하는데 타즈나의 키타산이면 그냥 바로 하라는 사이게임즈의 신호.
아, 내가 보기엔 이 게임 또 시리즈 내야 되나? 아니, 쿠키런 킹덤도 찍먹 해보려 했는데 시청자들이 빨리 다음 편 내놓으라고 해서 다음 편 찍었거든? 이것도 설마 이걸 하면 되는 거죠? 가자. 뭐 어차피 찍먹인데 뭔 상관이야. 삥 삥 삥 삥. 오? <laughs> 뭐지? 어, 뭐야?
無敵の帝王伝説。
말포 팔 때 출구에는 짤 확정.
테이오다. 아, 그냥 테이오네? 아, 그래 그냥 테이오라도 난 좋아. 아, 너무 이뻐, 테이오! 아, 테이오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내가 알기로는 이 우마무스메 세계에서 원래 원본 말들이 이제 여자면 왼쪽 귀에다가 뭔가 장식을 달아놨나? 하여튼 그랬을 거야. 수컷이 오른쪽이고 암컷이 왼쪽이다. 그럼 뭐야, 테이오도 암컷이 아니었던 거야? 아, 이거구나. 아, 내기 한번 해봅시다. 아, 51% 대 49%. 이게 반반 나뉜다고? 내 딸을 안 믿다니. 당신들 테이오의 힘을 보세요. 근데 왜 이래, 너 표정이. 테이오 표정이 왜 이래? 벌써부터 곱창나 있어. 이건 PC방 리그급도 못돼. 그냥 문방구에서 탑블레이드 대회하는 거야. 이 잡종마들한테 질 거야, 테이오? 나만 너무 눈에 띄는데? 잘한다, 테이오. 컨디션이 낮아도 역시 우리 딸내미답게 저런 잡종마들은 눈에 띄지도 않는구나. 아무리 컨디션이 낮아도 저런 잡밥말들한테 질 리가 없지. 잘한다, 딸내미. 야, 이걸 안 믿냐? 이 상태도? 야, 얼마나 내 딸을 못 믿은 거야? 가자, 딸아. 응? 역시 우리 테이오야. 땀을 흘리는 모습마저도 아름답구나. 테이오를 믿었어야지. 이 어리석은 사람들아. 트레이너를 못 믿어도 테이오를 믿었어야지. 이게 테이오.
독보적이다 진짜. 잠깐만. 야, 설마 또 뭐 위닝 라이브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잠깐만, 이런 문방구에서 이겼다고 이런 거 하고 싶지 않아. 이거 자존심 문제야 이거. 아, 나 이거 아니 우리 딸만 이거 느낌 있잖아. 아니 뭐야 이 백댄서들 저거. 아니 백댄서들이랑 지금 의기투합하지 마. 다들 가발 그냥 다 같이 똑같은 걸로 맞추면 다 똑같이 생겼을걸? 아, 이게 노래가 데뷔송이구나 진짜. Make Debut이라고 했잖아. 데뷔? 와, 뒤에 애니메이션이야. 이러니까 모든 가챠 주인공들이 경마하러 가지. 나도 모르게 <laughs> 딸내미 응원하게 되는데? 테이오 최고다!